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9월 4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 때 전했던 말씀인데요. 조금 더 깊게 또 자세하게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시작이 이렇게 됩니다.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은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를 우리가 1장부터 지금 계속해서 새벽 기도 시간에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히브리서 저자가 누구인지는 정확하게 밝혀 있지는 않지만 이 당시에 히브리서 편지를 받는 그 대상들은, 성도들은 많은 고난과 핍박과 박해 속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또한 그 무엇보다도 심각했던 것은 잘못된 교리, 이를테면 천사를 숭배한다든가 또는 모세의 율법을 더 탁월하게 여긴다든가 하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복음에서 떠난, 복음에서 위배된 잘못된 거짓된 가르침과 교리로 인하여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히브리서는 우리가 1장부터 살펴보는 대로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위대하시고 탁월하신 분인지를 설명하는데 하나님의 아들 되심에 대하여 그것을 주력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르러서는 그러므로 라고 그렇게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1장부터 2장까지 살펴봤던 말씀처럼 앞에 내가 기록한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라면 이라는 겁니다. 만일 너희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한다면 너희들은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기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부르신 자들. 오늘 그런 자들을 향하여 오늘 성경에 보니까 거룩한 형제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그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거룩한 자들이 되었다라는 건데요. 여기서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부르심에 대하여 거룩하게 되었다라는 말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응답하여 믿음의 삶으로 거룩하게 살아가는 자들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또 예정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여금 믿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데, 그러한 합당한 믿음의 삶을 오늘 성경은 거룩한 삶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젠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보면 1장과 2장 말씀에서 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천사를 숭배한다거나 또는 어떤 모세의 율법이 그리스도의 복음보다 낫다고 여긴다면 그것은 정말 잘못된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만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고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응답하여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한다면, 그렇다면 이러이러해야 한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좀 몇 가지 좀 나눠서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지금 이 히브리서 저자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형제들, 거룩한 성도들이 되었다면 그들에게는 반드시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믿는 도리가 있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믿는 도리. 이게 조금 어렵게 번역이 됐는데요. 이 믿는 도리라는 말은 다시 말하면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한다. 우리가 믿는 믿음의 주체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아야 한다. 신앙 고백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너희들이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믿음에 대한 분명한 신앙 고백이 있느냐? 그 신앙 고백이 있어야만 너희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성도라는 것이 증명이 되기 때문에 오늘 히브리서 저자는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너에게 신앙 고백이 있느냐? 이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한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 고백이 무엇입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우리가 예배 때마다 드리잖아요. 우리의 신앙 고백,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여러분, 이 신앙 고백을 보면 하나님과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고백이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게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 신앙 고백이, 이것이 우리에게 왜 중요하냐? 이것은 내가 지금 무엇을 믿고 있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증명하는 거예요. 말해주는 거예요.
너는 무엇을 믿느냐? 네가 믿는 하나님은 예수님 어떤 분이냐라고 말한다면 이 신앙 고백을 우리가 말해주는 것이 정확한 거죠. 오늘 이 히브리서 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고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그렇다면 너희의 믿는 도리가 있어야 한다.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너희의 믿음의 주체, 믿음의 대상이 있어야 한다. 그런데 그 믿음의 주체, 믿음의 대상은 누구여야 하느냐? 오늘 말씀 보니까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에 대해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에게 있어서의 신앙 고백의 주체와 대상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셔야 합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시냐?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시다라는 거죠. 자, 사도라는 말과 대제사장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주 접하는 신약적 용어이고 또 대제사장 같은 경우에는 구약적 용어이기도 한 이것이지만 익숙하게 잘 듣고 말하고 있지만 조금 정확하게 이걸 표현할 필요는 있어요. 사도라고 말한다면 이 사도라는 정확한 표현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는 도리, 우리의 믿음의 주체 대상 되시는 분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그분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대제사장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의 이 죄인된 우리와 거룩하신 하나님과를 중보시켜주는 자가 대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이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는 죄악된 우리와 거룩하신 하나님을 중보하시는, 연결해주는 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자, 그러면 다시 우리의 믿음의 신앙의 고백이 있느냐? 그 믿는 그 신앙의 고백은 누구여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여야 하는데 그분이 누구냐? 그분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아들이요, 그분은 하나님과 우리의 영원한 중보자가 되시는 대제사장이시다 라는 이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한다. 이 믿는 도리를 너희들이 확실하게 잡고 있어야 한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려면 우리가 이런 믿음의 이러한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우리가 믿음으로 분명하게 고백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는 원동력이 되게 하는 이 믿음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가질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런 믿음의 신앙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바 된 자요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이 믿음의 자리에 이르도록 그것을 우리가 깨닫고 인정하고 확신할 수 있겠느냐? 그것이 바로 예수를 깊이 생각함으로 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요, 거꾸로 올라가도 괜찮아요. 예수를 깊이 생각함으로 우리의 믿는 도리, 우리의 믿음의 고백의 대상, 신앙 고백의 대상이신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 거꾸로 뒤집어서 올라와도 괜찮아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 오늘 이 본문에서 중요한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일이, 이게 중요한 거예요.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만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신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믿게 되고, 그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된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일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라는 이것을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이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라는 이 헬라어를 이렇게 번역하는 것이 저는 훨씬 좋다고 생각해요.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말을 이렇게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를 주목하라. 예수께 집중하라. 예수님을 집중하고 주목하여 깨달으라. 이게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주목하는 거죠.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는 것은 예수님을 주목하고 바라보는 거예요. 주목하고 바라보는데 그냥 멍하게 바라보는 거 아닙니다. 정신 나간 사람처럼 멍 때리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의 주목, 집중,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우리의 내적 인식을 가능하게 하는 주목, 집중을 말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는 이 내적 인식이 되어지도록 내 안에, 내 내면에, 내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분이 확실하게 각인되어질 수 있도록 주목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정확하게 봐야 하고 우리가 얼마나 제대로 분명하게 봐야 하느냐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너무 적당히 보고 있어요. 주목하질 않아요. 제가 군대 갔을 때요, 사격을 하는데 PRI라는 뭐 여러 가지 무슨 훈련을 하는데 사격을 잘하는 이 교관이 이런 얘기를 한번 하더라고요. 지나가면 우리들이 전 또 좀 총을 잘 못 쏴서 10발 쏘면 보통 이제 6발, 7발 이상 돼야 통과가 되는데 저는 2발, 3발밖에 못 맞추니까 못 맞추는 총을 못 쏜 애들 이렇게 모아놓고 또 훈련을 해요.
아, 참 총 진짜 안 맞더라고요. 그렇게 안 맞는데 훈련하고 한다고 해서 또 이게 맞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 교관도 이제 자기도 빨리 이제 퇴근해야 되고 가야 되는데 우리들 때문에 안 되니까 이렇게 하더라고요. 야, 니네 총을 쏠 때 어디 보냐? <laughs> 그러더라고요. 도대체 어딜 보고 쏘는 거야? 저 표적지 있지? 저거를 뚜렷이 쳐다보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까지 뚜렷이 봐야 되냐면 저 작은 표적지에 있는 저 새카만 그림이 너희 눈에 크게 보여질 때까지 보라는 거예요. 제가 보면서 저는 그 말 들으면서도 이게 말이야, 뭐 장난하는 거야 하면서 일단은 그렇게 봤어요. 크게 보여질까요? 안 보여질까요? 보여져요. 그때 숨을 멈추고 땡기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제가 그때 겨우겨우 7발 맞춰가지고 저녁을 먹을 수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집중해서 보면 이게 커져 보이더라고요. 오늘 여러분, 이 히브리서 저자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주목하라, 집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집중하고 예수님께 우리가 주목하여 바라보면 그분에 관한 많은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주목하고 집중하는데 어디를, 무엇을 주목하고 집중하느냐라는 거예요. 하늘을 바라봐요? <laughs> 아니죠. 누구를 바라봐요? 앞사람이나 뭐 성도님들 바라봐도 뒤통수밖에 안 보이는데 뭘 봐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주목하고 집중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거죠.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가 이 땅에 오셔서 하실 모든 일들을 하나님이 기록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창세기 1장부터 시작되어져서 요한계시록의 말씀까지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을 우리가 주목하고 집중하면 얼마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 되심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고 깨달아지고 믿게 되어지는 은혜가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믿는 도리의 우리의 사도가 되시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주목하고 집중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목하고 집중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 제가 자주 들었던 말씀이니까 여러분 이제 익숙하시죠? 17년, 18년 동안 들으셨으니 귀에 못이 박히실 텐데 예수를 어떻게 믿어요? 내 마음대로 믿습니까? 성경대로 믿는 거예요. 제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은 물건을 사고 할 때에 가격을 흥정하듯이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마음에 들면 좋고 마음에 안 들면 버리는 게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우리가 영생과 구원을 얻는다는 이 믿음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것이어야만 하는 거예요.
여기에 어떤 것도 더해서도 안 되고 어떤 것도 빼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기분이 좋으면 더하고 내가 기분이 좀 안 좋고 불편한 것들은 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 말씀, 오직 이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그대로 우리는 받아들여야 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고 집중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믿는 도리의 신앙 고백이 되고 그분이 사도가 되고 대제사장이 되신다는 사실이 깨달아지고 믿어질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은, 우리 교인들뿐 아니에요. 사람들은 자꾸만 이 성경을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면 흥정을 해요. 내가 믿고 싶은 부분만 믿겠다는 거예요. 부담스럽고 불편한 것은 빼버리는 거예요. 아유, 그런 건 필요 없어. 말씀을 이야기하고 선포해도 여러분 마음에 아이고 참 목사님 뭘 모르신다, 세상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하고 그렇게 받아들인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그리고 거룩한 삶으로 살아가는 이런 일에 있어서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하시고 예정하셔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믿음의 신앙 고백을 주게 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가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다면 말입니다. 믿어진다면 그것은 성경대로 믿어진 결과입니다. 절대로 성경은 여러분 어떤 것과 타협이 될 수가 없어요. 어떤 것에도 성경은 여러분 더하거나 뺄 수도 없는, 덜 할 수도 없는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인데, 자꾸만 사람들이, 교인들이, 성도들이, 아주 이 소위 나이롱 성도들이, 가짜 성도들이 이 성경을 자꾸만 왜곡한단 말이에요. 왜곡만 할 게 아니라, 하는 것만 아니라 그 왜곡된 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히브리서에서 무엇이 문제냐? 사람들이 자꾸만 천사를 숭배해요. 모세 율법을 가지고 이것으로 인하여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셨는데 엉뚱하게 천사를 숭배하고 모세 율법을 따라야 한다느니 헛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복음이 분명하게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과거의 관습과 인습과 세상의 모든 문화와 여러 가지 가치관에 동화되어져서 성경을 완전히 걸레처럼 누더기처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여러분 교회가 복음에 대한 능력이 없는 거죠. 복음을 가지고 있으나 가짜 복음이니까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질 않아요. 교인들의 삶 속에, 성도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능력이 있느냐? 여러분 스스로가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히브리서 저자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느냐? 너희들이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느냐? 거룩한 성도들이냐? 그렇다면 믿는 도리, 우리의 신앙 고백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것을 너희들이 믿어야 하는데, 이것을 위해서는 너희가 어떻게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생각해야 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고 집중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하게 알고 믿어야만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요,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간다 라는 겁니다. 이러한 오늘 이 히브리서 저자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게 하는 이러한 이것 속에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있습니다. 왜 예수를 깊이 생각해야 되느냐? 그분은 우리의 사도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데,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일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인데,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만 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건 여러분 오늘 이 3장 1절에서 나타나지 않고 그것은 바로 윗절에 있는 2장 18절에 나타나요. 2장 18절에서 히브리서 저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오늘 여러분 이 히브리서 저자가 2장 18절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신실한 하나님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백성들의 우리들의 죄를 속량하신 참된 대제사장이 되시는데, 그가 시험받아 고난을 당하셨고, 그래서 그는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는 능력의 주가 되신다. 그래서 오늘 3장 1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라면 이 예수 그리스도, 영원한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들이 깊이 생각하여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기만 한다면 그분이 너희가 시험을 당하였을 때 능히 너희들을 도우실 것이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 3장 말씀 좀 지나 넘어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불신함으로 멸망하는 이야기들이 나와요. 왜 하나님을 불신하게 되고 의심하여 멸망에 이르게 되는가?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가나안 땅에, 그 약속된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되는가 하는 것은 다름 아니라 예수를 깊이 생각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주목하지 않고 집중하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그 약속을 받았으나 약속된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말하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저 영원한 안식에 들어갈 수 있느냐? 이것을 결정짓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를 깊이 생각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의 주가 되시고 여러분의 신앙 고백의 주가 되심을 인정하고 깨닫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도 이 시대를 보면서 느끼는 건데, 여러분, 우리나라가 70년대, 60년대, 70년대 6.25 전쟁 끝나고 70년, 80년대 하나님께서 한국교회에 엄청난 부흥을 주셔서 얼마나 많은 전도 폭발이 일어났습니까? 제가 초등학교 때 여의도에서 이 엑스포 빌리그램 목사가 와서 이 엑스포 집회 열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몰렸는지 몰라요. 그때는 여러분, 개척하는 교회마다 부흥이 안 되는 교회가 없었고 천막 하나 세우고 시작하는 교회마다 부흥해서 건축하는 교회들이 천지였어요, 여러분. 지금은요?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 가만히 보세요. 성도들이 부흥한다? 부흥하는 교회를, 부흥하는 이 정의도 좀 애매하지만 성도들의 수가 많아진다? 그러면 그 성도들의 수가 많아지는 교회를 분석해 보면 새롭게 예수를 믿은 성도가 아니라 수평 이동한 성도들이 90% 이상이에요. 예전에는 절을 다니다가, 예전에는 무당이었다가, 예전에는 무신론자였다가 복음을 듣고 받아들이고 영접하여 하나님께 돌아온, 그래서 천부여 의지 없어서 울면서 손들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대세였다면, 요즘은 교회가 마음에 안 들고 뭐 거리가 멀고 여러 가지 부담스럽고 불편하고 하면은 교회를 옮기는 수평 이동하는 철새 같은 성도들이 지금 천지예요. 그러니까 이 교인의 수가 많다 적다 가지고 우리는 이것이 뭐 교회가 뭐 복을 줬다 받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냥 어부지리로 생기는 교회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교회가 성도들의 수가 증가하고 성도들의 수가 증가해서 하나님 놀라운 복음이 폭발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코로나 이후로 지금 한국 교회뿐 아니라, 한국 교회는 이제 이미 막찬데요. 이미 유럽이나 미국의 교회들은 이미 침체와 이 침체로 또는 아주 깊은 이 영적인 잠에 빠져버려서 이제 더 회복이 안 되고, 한국 교회는 이제 마지막 막차인데 한국 교회도 이제는 거의 소망이 없어요.
무슨 수적인 부흥, 엄청난 놀라운 하나님의 뭐 은사가 일어나고 복음의 뭐 폭발력이 일어나 이런 때가 아니라, 여러분 지금 어떤 때냐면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때예요. 요한계시록에 있는 말씀처럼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하나님의 심판이 지금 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잠깐 2, 3년의 코로나 하나 가지고 하나님은 진짜와 가짜를 하나님 기가 막히게 구별해내셨잖아요. 지금은 교회에 나가지 않고 뭐 그냥 하는 성도들이 각 교회들마다 30, 40%의 수준으로 그런 성도들이 이제 많이 떨어져 나갔어요. 지금은 여러분 진검승부예요. 진짜 칼이냐 가짜 칼이냐, 알곡이냐 쭉정이냐. 하나님께서 퀴즈를 하실 때 알곡은 하나님의 천국 창고에 들어가고 쭉정이만 껍데기는 모아서 불에 살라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지금 계속해서 가까이 오고 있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여러분 무엇을 점검해 하셔야 되냐면 믿음을 점검하셔야 돼요. 오늘 이 히브리서 저자가 말한 것처럼 내 믿음의 고백, 내 신앙의 고백이 예수 그리스도신가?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믿는가? 그분을 깊이 생각함으로 그분을 주목하고 집중하여 내가 깨달음으로 그분이 능히 나를 도우시는 능력자가 되심을 경험하고 있는가? 이젠 여러분 진짜와 가짜의 문제인 질을 다루는 시대예요. 양의 시대가 아니라 진짜와 가짜를 가늠해야만 하는 시대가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얼마나 많이 서 있느냐 적게 서 있느냐 이게 아니에요. 한 사람 한 사람씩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진짜 믿음인지 가짜 믿음인지를 하나님이 구별해 내시는 거죠. 무엇으로요? 우리가 다음 시간, 다음 주 되겠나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구별하는 거예요. 구분하는 거예요. 좌우의 날이 선 검과 같이 찔러 쪼개는, 이 찌르다라는 이 헬라어는요, 뚫고 뒤로 관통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렇게까지 철저하게 파헤쳐내고 아주 예리한 부분까지 진짜와 가짜가 구분되어지지 않는 찰싹 붙어버린 그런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분리시켜낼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심판하세요. 여러분 각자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거기서 무엇을 보시느냐? 진짜냐 가짜냐, 알곡이냐 쭉정이냐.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된다고요? 예수를 깊이 생각하셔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경대로 주목하시고 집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참으로 나의 믿음의 주가 되시고, 그분은 참으로 나의 구원의 주가 되시고, 그분은 나의 생명의 주가 되십니다. 이걸 고백할 수 있어야 하며, 그래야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택함을 받은 자가 되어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라 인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17년 동안 늘 같은 말, 성경에 대해서 항상 같은 말을, 비슷한 말들을 반복해서 한다고 해서 무뎌지거나 식상해하거나 경시하거나 그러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저는 목사로서 최대한으로 정확하게 전하려고 애쓰는 목사이므로 성경 말씀이 맞다면, 성경 말씀대로 전한다면, 가르친다면 듣고 제대로 된 믿음, 성경적 믿음을 갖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를 깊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생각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시고 집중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참된 믿음에 이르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성도가 되는 은혜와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